국수가 설사해가지고 맥스탑 샀습니다.
오늘은 좀 더러울 수 있지만 강아지 건강에 아주 중요한 강아지 장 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월요일날 가격은 만 이천 원.
어, 지난주 일요일, 아, 지난주 토요일이죠. 토요일 날 국수가 갑자기 폭풍 설사를 했었습니다.
육 킬로그램 미만이기 때문에
어, 국수 설사의 원인이 저는 국수에게 건살구를 먹어서 그렇게 됐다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건살구가 원인이 아니라 저 몰래 기름진 무언가를 먹은 것 같아요. 그게 원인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당장 병원에 데리고 갈 수 없는 상황이어가지고 어, 챗지피티한테 국수의 변 사진을 보여주면서 국수의 변을 분석해달라고 했거든요. 오늘은 그 기록을 바탕으로 국수의 일주일간 회복 영상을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국수 아프지만 얼른 먹어. 국수 얼른 먹어.
맛이
먹어 얼른.
뭐?
먹겠지?
먹는다.
응.
먹어야 돼.
아, 진짜 다 먹었으면 좋겠다. 다 먹을 거야. 국수 먹고 다 낫자. 어, 응한다.
다른 것 좀 사람들한테 여러, 여러 가지 질타를 받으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지나친 낯간지가 잘못되지 않았나.
아, 어떡해. 아직도 응한다. 응한다. 아, 아직도 설사하는데?
방송이 나가고 많은 사람한테 질타를 받았대잖아.
아직도 설사하는데 어떡하지?
어떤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질타를 받?
삼 일째는 아예 국수랑 같이 출근까지 했었습니다. 제가 출근하고 없을 때 애들끼리 있다가 똥, 국수 설사에 똥 범벅이 될까봐 같이 출근을 했었습니다. 회사에 양해를 구하고. 그리고 이날은 회사에서 빨리 조퇴하고 국수를 데리고 바로 동물병원까지 결국엔 다녀왔습니다. 이날 동물병원에서 어, 국수가 아무래도 기름진 걸 먹은 걸, 먹은 것 같다고 해서 설사의 원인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약을 삼 일치 정도 처방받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어, 사 일차부터는 강아지용 포카리 스웨이트라고 할 수 있는 패스트웨이트를 구매해서 먹이기 시작했습니다. 어, 이게, 어, 사람에게, 사람에게처럼 마찬가지로 이, 그 탈수 증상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도 먹인 적이 있는데 이번에도 역시 잘 먹였습니다.
둘이 뭐해?